음, 왜 이렇게 풀이 팍 죽어 있을까, 꼬맹이 요원님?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야? 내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말하라고 했잖아.
징계를 받았어요.
징계? 왜? 뭐 잘못했어?
임무에 실패했어요.
아, 들었어, 들었어. 풀이 죽을 일이 아니네.
네?
반성할 일이지. 위대한 대통령 각하께서 직접 뽑은 요원이 그분의 계획에 누가 되는 일이 생긴 거잖아.
아,
깊이 반성해야지. 안 그래? 두 번 다시는 그딴 일이 안 생겨야 대통령 각하께 은혜를 갚을 수 있겠지.
맞아요.
크산티페 요원은 대통령 각하께 충성해?
그럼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제 인생을 바꿔주신 분인데. 그건 너무나 당연해요. 진심이에요.
음, 그렇지? 당연하지? 크산티페 요원님은 은혜를 아는 사람이구나. 음, 훌륭한 요원이야. 임무 실패는 너무나 큰 잘못이지만 반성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다시는 그런 잘못 안 하겠지?
네, 절대로요. 다시는 그런 일 없을 거예요. 대통령 각하께 절대 누가 되지 않을 거예요.
징계를 받았다고 했었지?
아, 네. 대통령 각하께 보고가 올라갈 거라고. 감봉도 상관없고 더 많은 임무가 주어져도 상관없어요. 대통령 각하께서 제가 잘못했다는 걸 모르셨으면 좋겠어요.
아주 위험한 말을 하네?
네?
그분께서 모르는 일이 있으면 안 돼. 모든 걸 알고 계셔야 해. 그래야 계획을 세우고 대비할 수 있으시겠지? 어떻게 감히 그분께 뭘 감추겠다는 생각을 하지?
아, 그, 저는...
꼬맹이 크산티페 요원! 지금부터 나와 실전 전투 훈련을 시작하자.
네? 지금이요?
어머! 교관의 지시에 불응하는 거야? 아, 세상에, 음, 안 되겠네. 징계는 당연하고 추가 징계가 필요해 보이네? 아, 음, 나는 정말 징계 같은 거 너무너무 싫은데. 그래도 교관으로서 요원들의 썩어 빠진 정신 상태를 그냥 두고 보면 그게 더 나쁜 일이겠지? 음, 어쩔 수 없지 뭐. 실전훈련 대신 처벌을 시작할게. 알겠지?
교관님!
어? 무슨 일이야, 꼬맹이 요원님?
아, 어, 저, 저, 그, 그게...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 이제 용건 끝났어?
크산티페한테 용건이 있습니다.
어머, 아쉽게 됐네. 크산티페와는 나랑 볼 일이 있거든.
징계 관련해서 면담이 있거든요.
징계 면담? 그건 다 끝난 거 아니었어?
세실리아 교관님께서 다시 부르셨습니다.
세실리아 교관님께서 부르셨구나. 음, 어? 그럼 어쩔 수 없지. 크산티페와는 나중에 다시 얘기해야겠다. 어, 네. 그런데 말이야, 세실리아 교관님은 너희를 왜 다시 부르셨어?
아, 아직 내용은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럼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 크산티페 요원이랑 나는 볼 일이 남았으니까 면담이 끝나면 둘이 함께 나한테 오는 거야. 알겠지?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음, 꼬맹이 크산티페 요원은 대답이 없네?
네, 네.
그럼 잘 다녀와. 이따 봐.
징계 끝난 거 아니었어? 갑자기 면담이라니.
면담은 없어. 샬롯 교관님은 세실리아 교관님께 확인하지 않을 거야.
얘가 가면 또 부당한 처벌 어쩌고저쩌고 할 게 뻔해서 그냥 내가 간 거라니까. 흥! 너 좋으라고 데리러 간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라.
크산티페, 부당한 처벌에는 항의할 수 있어.
어. 야, 너 설마 진짜 네가 잘못했다고 생각해? 하, 그 정도로 멍청한 건 아니지?
샬롯 교관님 말씀이 맞아. 대통령 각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셔야 해.
아우, 너도 그 또라이 교관이랑 똑같이 생각한다고?
왜 소리를 질러?
둘 다 그만하는 게 좋겠어.
깜찍하고 멍청한 꼬맹이들! 세실리아한테 안 가고 여기 모여있네?
아!
죄송합니다, 교관님. 제가 위시에게 거짓말을 부탁했습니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아유, 나한텐 거짓말해도 돼. 그치만 대통령 각하께는 거짓말하면 안 돼.
네, 저도 최고 결정권자인 대통령 각하께서 모든 사실을 알고 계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부당한 징계나 처벌 관련 사항까지 모두 포함해서요.
아주 훌륭한 생각이야, 꼬맹이 요원님. 크산티페 요원님도 이제 반성 다 한 거야.
네. 교관님 말씀이 맞아요. 제가 잘못 생각했어요.
음, 이쪽 꼬맹이 요원님은?
에, 네? 아, 저도 뭐 딱히 월급 주는 분한테 뭘 감추고 그러는 거 안 좋아해요.
백 점! 구십 점, 팔십 점. 오늘은 합격점이야. 앞으로도 내 말 명심해야 해. 음, 안녕.
음, 솔직히 좀 미친 거 아닐까? 저 정도면 광신도 아니야?
주군을 섬기는 기사처럼, 아니, 그보다 더한 무언가로 보여.
넌 저 교관을 이해하잖아. 너도 대통령한테 맹목적으로 사랑받고 싶잖아. 막상 보니까 이상해 보여?
아니야. 인생을 바꿔주신 분한테 당연한 태도일 뿐이야.